아. 일단 서 계신 자세부터가
잊으라 했는데 잊으라 했는데 잊어달라 했는데 그런데도 아직 난 너를 잊지 못하네.
아, 진짜 잘한다.
어떻게 잊을까?
아,
꿀 발라셨네, 꿀 발라셨어.
어찌하면 좋을까? 세월 가도 아직 난 너를 못 잊어 하네. 아직 나는 너를 사랑하고 있나 봐. 아마 나는 너를 잊을 수가 없나 봐. 영원히 영원히 내가 사는 날까지, 아니 내가 죽어도 영영 못 잊을 거야.
야, 임태경. 와. 어. 야,
생전 처음 들어보는 느낌의 영영이에요.
저도 한 키 올려주세요.
아, 맞불입니다, 맞불, 맞불. 나도 한 키 올려줘.
아직 나는 너를 사랑하고 있나 봐. 아마 나는 너를 잊을 수가 없나 봐. 영원히 영원히
아.
내가 사는 날까지, 아니 내가 죽어도 영영 못 잊을 거야. 아니 내가 죽어도 영영 못 잊을 거야.
와.
아우 깨끗해. 그러니까 뮤지컬 한 편 백 점이야 이건 백 점.
자, 결과 봅니다. 결과 봅니다.
예, 예. 자, 일단은 테이가, 테이가 한우 들었어요.
결과 봅니다.
자, 백 점 나옵니까? 일단은 구십팔 점의 임영웅.
자, 과연
임태경은 몇 점입니까? 임태경? 아, 여기 너무하네, 진짜. 아, 너무하네, 이제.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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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, 한우의 남친. 자, 세레머니, 세레머니 하시겠습니다.
자, 한우 당신에게.
와. 한우 들고 저 가운데 세레머니. 야, 우리 저, 자, 임태경 백 점입니다.
와, 어, 자세 한번 잡아주십시오. 포즈 한번 잡아주세요.
건반.
지금도 기억하고 있어요. 시월의 마지막 밤을 뜻 모를 이야기를 남긴 채 우리는 헤어졌지요. 그날의 쓸쓸했던 표정이
되게 하나로 이어져 막.
그대의 진실인가요? 한마디 변명도 못하고 잊혀져야 하는 건가요? 언제나 돌아오는 계절은 나에게 꿈을 주지만 이룰 수 없는 꿈은 슬퍼요. 나를 울려요.
그날의 쓸쓸했던 표정이 그대의 진실인가요? 한마디 변명도 못하고 잊혀져야 하는 건가요? 언제나 돌아오는 계절은 나에게 꿈을 주지만 이룰 수 없는 꿈은 슬퍼요. 나를 울려요.
아, 참. 야, 대박이다.
아, 진짜 친형제
어, 친형제 아니야? 어, 임시들, 임시들 너무 잘하네.
어떻게 이렇게.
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
아, 예.
아, 아 환상적인 무대네요.
야, 아, 정말 대단.